안녕하세요. 지구인 건강 설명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월드컵이 다가오면 생각이 나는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의 주역인 유상철 감독입니다. 유상철 감독은 선수 은퇴 후 지도자 생활을 하던 중 이천십구 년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고 일 년 칠 개월간 투병 생활을 하다 별세했습니다. 유상철 감독을 힘들게 했던 병이 췌장암인데요. 침묵의 살인자라 불릴 만큼 뚜렷한 증상이 없어 초기 발견이 어렵고 다른 장기로 전이될 확률이 높아 암 중에서도 악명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췌장암의 원인으로는 명확하지 않지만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유전적 요인, 비만, 스트레스, 알코올 등 환경적 요인이 함께 작용한다고 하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췌장암 환자의 약 이십 퍼센트만이 수술로 치료 가능한 일에서 이기 진단을 받고 있어 췌장암은 초기에 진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천십구 년 국립암센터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췌장암 오 년 생존율은 십이 점 육 퍼센트에 그쳐 다른 암에 비해 생존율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기술이 발전하면서 암 환자의 생존율은 크게 증가했지만 췌장암은 그렇지 못했네요. 이렇게 조기 진단이 중요한 췌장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검사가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 몸에서는 미세하게라도 신호를 보낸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우리 몸이 보내는 췌장암의 초기 증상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증상, 황달과 소변색 변화. 담즙을 운반하는 관 역할을 하는 담도는 췌장 머리를 뚫고 지나가는데 췌장 머리에 암이 생기면 담도가 눌리면서 담즙 분비에 장애가 생겨 피부나 눈의 흰자 위에 황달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소변색이 진해서 갈색 또는 붉은색이 됩니다. 두 번째 증상, 조절이 안 되는 혈당. 췌장에 병이 생기면 먼저 혈당에 문제가 생깁니다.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당 조절이 잘 되었었는데 이에서 삼 개월 전부터 식사나 활동에 변화가 없었는데도 혈당이 널뛰는 경우 췌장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또 당뇨가 없었는데 갑자기 생기신 분들은 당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 증상, 이유 없는 체중 감소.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특별한 이유 없이 십 퍼센트 이상 체중 감소가 나타난다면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네 번째 증상, 누웠을 때 느껴지는 등 통증. 췌장은 척추 가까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천장을 바라보고 반드시 누웠을 때 췌장은 뒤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이때 통증이 발생해 바로 눕지 못하고 옆으로 눕게 되는 경우, 특히 식사 후 누웠을 때 등이 아프다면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 극심한 명치 통증.
췌장암 발병 첫 신호는 대부분 명치에서 시작된다고 할 만큼 명치 통증이 가장 흔하지만 복부 어느 부위에서든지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통증이 심하지 않아 속쓰림으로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 약간이라도 통증이 느껴진다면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증상, 기름진 회색 변. 췌장에 종양이 자라면서 십이지장으로 흘러가는 췌액과 담즙의 통로가 막히면 지방을 소화하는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런 증상이 나오면 소화장애는 물론 대변을 보면 물에 둥둥 뜨는 기름진 회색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른 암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췌장암은 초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평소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을 통해 몸 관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에서 보내는 여섯 가지 신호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몸이 신호를 보내면 바로 병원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구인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지구인 건강 설명서는 계속됩니다.